파워포인트 강좌 여섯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표 만들기와 차트 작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슬라이드는 제목 슬라이드고요. 이 번 슬라이드는 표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삼 번 슬라이드는 연도별 배당기업에서 표가 왼쪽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똑같이 만들어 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표 만들기는 삽입, 자, 메뉴에 삽입, 표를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이게 표를 만들 만큼을 선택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위에서처럼 자, 칸수를 선택을 하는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선택하면 지금 사 열 오 행의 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지우고요. 다시 또 다른 방법은 삽입을 클릭하고 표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표 삽입이 있습니다. 누르면 몇 열 몇 행이냐. 자, 예를 들어서 사 열 오 행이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바로 입력을 시켜서 확인 누르면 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것을 여기 위치시키고요. 자, 줄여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만들어진 표를 왼쪽과 같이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개가 합쳐져 있습니다. 이 상태 선택을 하고 표도구의 레이아웃을 누르면 셀 병합이 있고 셀 분할이 있습니다. 셀 병합을 클릭하면 예, 두 개가 합쳐졌고요. 자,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것도 세 개를 선택한 다음에 셀 병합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할 일은 예, 색깔이 요거하고 다르네요. 그래서 요거 선택을 좀 해보겠습니다. 디자인에 가서 자, 여기 선택이 되어 있는데 어떤 색깔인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색깔이 맞는 것 같네요. 자, 선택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위에 거, 요 위에 거의 색깔이 지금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를 선택을 한 다음에 홈에 가서 도형 채우기 있습니다. 도형 채우기 클릭하면 요 색깔을 찾겠습니다. 예, 요게 같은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선택이 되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가 넓게 돼 있죠. 여기는 똑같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만큼 넓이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넓혀 보겠습니다. 자, 넓어진 것 같고요. 자, 그런데 나머지가 크기가 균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나머지를 선택을 해서 자, 레이아웃 눌러서 열 너비를 같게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했더니 너비가 같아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한 줄을 덜 그렸습니다. 그래서 요 덜 그린 것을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놓고, 자, 여기에 보면 레이아웃에 여기 아래에 삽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하면 예, 한 줄이 늘어났죠. 선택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요 칸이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레이아웃에 가서 셀 분할 누르면 열을 가를 거냐 행을 가를 거냐, 열을 가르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만들어졌죠. 자, 나머지 해당 사항은 이제 글자를 입력시키는 거죠. 자, 이렇게 글자를 입력을 시켰는데 보니까 왼쪽 거는 가운데로 돼 있고 위아래도 중간으로 딱 맞춰져 있는데 지금 여기는 위로 치우쳐져 있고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습니다. 자, 이것을 전체를 선택을 한 다음에 레이아웃에 가서 행높, 여기에 보면 가운데 지정이 있습니다. 가운데를 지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위에 중간 아래 이랬습니다. 이걸 중간을 클릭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위아래가 전체가 맞아졌네요. 요것만 안 돼 있나요? 네. 자, 그래서 전체가 이제 맞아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왼쪽과 똑같이 표를 완성을 했습니다. 사 번 슬라이드는 직접 표를 그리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표도구 디자인 테두리 그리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자, 삽입에 가서 표를 클릭하면 여기 표 그리기가 있습니다. 자, 표 그리기를 클릭하면 자, 이렇게 표를 그릴 수 있게끔 박스를 지정해 주고요.
디자인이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 여기 표 그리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직접 그릴 수가 있는데 이 방법보다는 자, 이렇게 표 테두리를 선택한 다음에 셀 분할을 눌러서 자, 지금 아까처럼 사열의 오행표를 만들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만들어졌죠. 요 두 개를 병합을 시킵니다. 또 마찬가지로 요 세 개를 병합을 시킵니다. 조금 크게 하고요. 여기를 다시 선택을 해서 열 너비를 같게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글자를 집어넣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전체를 선택하고 레이아웃에 가서 자, 가운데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중간을 맞춰줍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 대각선이 있습니다. 자, 대각선은 어떻게 그리냐면 디자인 클릭한 다음에 표 그리기 해서 이 상태에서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줄을 넣어주면 대각선이 그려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 줄은 레이아웃에서 앞으로 당겨주고요. 이 줄은 뒤로 당겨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쪽과 똑같은 형태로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직접 표 그리기로 표를 완성할 수도 있습니다.